안녕하세요, 한수리입니다. 리뷰 시작하기 전에 볼건 봐야겠지?
얘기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확실하게 주전 선수들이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죠.
오른쪽으로 타구는 훨훨 날아갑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왼쪽으로 거대한 포물선 좌익수 뒤로 타구는 끝까지 뻗어갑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상태예요.
기다렸다 때렸고 오른쪽 오른쪽 끝까지 뻗어갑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역전 3런.
문현빈 이진영 홈런 수준 리을이응 실화냐. 진짜 한화 타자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그 찐따 같던 문살타가 맞나? 진짜 문현빈은 전설이다. 오늘 문현빈은 주전 안 주면 어쩔 건데 타격을 보여주면서 현진이 형이 거하게 싼 경기를 혼자 치워줬다. 특히 9회 초에 보여준 역전 홈런은 요실금이 없는 사람도 줄줄 새게 만드는 정상결전 샹크스 등장급 임팩트였다. 야구는 마지막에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겠냐? 오늘 좌승현과 영혼이 바뀐 현진이 형을 보고 8억 2312만 4124번 정도 경기를 끄고 싶었지만 난 우리 문대한민국 배우 잘생김 고트 선수가 해낼 거라고 믿고 있었다. 우리 로컬보이 문현빈 못 믿은 흑어업체. 오늘 라커룸에서 유출된 김경문 감독과 문현빈 선수의 대화 내용을 들어보겠다.
주전,
현빈아, 그래도 수비 자리가 없는데.
주전,
현빈아, 아무리 그래도 3루엔 시완이가 있는데.
주전.
오늘은 한화가 삼성을 상대로 7대6 승리를 거뒀다. 오늘 한화는 왜 이길 수 있었을까? 뭐? 누가 빠져서 그렇다고? 한화 팬으로서 우리 팀 선수들 욕보이는 그런 말에는 전혀 동감하지 못하겠다. 어떻게 팀의 주장이 타율이 2할이 안 된다느니 5번 타자가 타점이 한 개밖에 없다느니 그런 근거 없는 소리를 하는지 이해가 안 된다. 앞으로도 그런 말은 입 밖으로도 꺼내지 말기를 바란다. 경문아, 이제 깨달은 거냐? 노시환, 안치홍, 채은성이 아무리 클래스 있는 타자라지만 못 칠 땐 뺄 줄도 알아야 얘네도 정신 차리지 않겠냐? 이제 정신이 좀 든 것 같으니 극약 처방 하나 더 해주겠다. 하주석, 문현빈, 이진영, 이민재, 이상혁 라인업에 올려라. 퓨처스에서 후루꾸로라도 4할 오픈 치는 애들은 그냥 퓨처스 폭격범하고는 다르다. 감 좋을 때 올려서 써먹고 감 떨어지면 내려라. 이거 할 줄 알면 이제 넌 한잘할 감독이다. 그리고 오늘도 슬퍼할 사이영상 2위 출신 모투수. 오늘도 승투를 챙기지 못했는데 패전 면한 것만 해도 감사해야 하니 오늘은 넘어가고, 피치클락 관련해서 말이 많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정확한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서 나중에 미루고 미루다 칼럼으로 써보든지 하겠다. 다른 얘긴 접어두고 일단 오늘은 즐겨야지 않겠냐? 8회까지 멍석안에 말려서 두들겨 맞다가 홈런 3방 딸깍으로 역전한 개맛있는 승리 한 날이니 오늘은 안 좋은 얘기보단 한잔하도록 하자. 최근 며칠 동안 처맞는 경기만 보다가 고혈압으로 쓰러지기 직전이었는데 혈압약 극약 처방해준 우리 현빈 사랑한다. 오늘 경기를 한 줄평 해보자면 대, 현, 빈, 이 되겠다. 오늘 리뷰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